내 실,
나 배그 요즘 열심히 해.
침대 위 고인물 오랜만이네.
내 실력 보면 알겠지만 요새 난 배그의 신이야.
이제 수박이 처인하지.
배그의 신 그냥. 어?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. 세 시에 온다 했죠, 수박이. 어휴, 많이, 어휴야, 많이 오시네. 어느 방에서 오신 형님이지? 수류탄? 왜 이렇게 안 죽어, 뭐야? 지 수류탄에 기절하네? 개그맨이야? 발소리. 앉아! 오. 앉아! 앉아! 이렇게 말을 하노? 어? 발소리, 야, 발소리 오진다? Y자랑 왼쪽 다 했는데, 뭐야? 뭐야?
엄마야 키키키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미션님 꽃님방에 있다. 침대 위 고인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깨박아 미션이
발소리 봐라. 발소리 두 명.
김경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 아다리 봐라, 너.
성공은 행복의 열쇠가 아니다. 그러나 행복은 성공의 열쇠다.
수류탄이 있구나. 오케이. 슈루룩 기절. 와, 두 명 기절이라고? 킬, 괴멸 끝. 이거거든, 여포. 콜라성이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. 아, 나 가만히 좀 있어봐. 가만히 있어. 레이저. 녹는 거 봐, 어? 살살 녹아.
케이오이엔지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야, 존나 많다, 존나 많아.
보고 싶었구나.
쟤, 쟤, 쟤. 오야. 기절하셨네. 어, 많은데? 많이, 많은데, 엄청? 돌아와서 빠르게 처리할게요. 허허, 오케이. 오월달 내로 하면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.
또 뭐야? 자신감 뭐야?
깨박 삼촌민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삼촌 왔다 인사하자.
또 왔어? 좀 죽었나, 애들? 하하. 오, 언덕에서 쏘시네? 저 자리가 제일 얍삽한 자리 아니야? 앞에 있다. 안녕? 북행 끝났나? 위에 아니면? 에미사 누구 쏘는 거야, 이거? 누구 쏘는 거야, 이거? 끝났다. 엠, 저 아직도 저기 있네? 저 미친놈이네? 나 봤나? 아따! 아! 아, 개 아프네.
에이치제이 별이아빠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시즈 모드네. 아, 그것도 추천원이 있어야 돼요? 아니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존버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얄미운 자식 바로바로 잡아줘요. 너무 시즈 모드 하시네. 아, 뭐야, 씨발! 또 있어? 뭐야? 어? 아, 두 명이네. 아! 수류탄 원, 투, 원, 투, 쓰리. 둘 다 기절이라고? 기, 기절이라고? 이런 금방진 자식들. 어디시지? 와, 야, 이거 두 마리 있네. 이런, 야, 세 마리야. 지렁이 새끼들 세, 와, 나 이 지렁이 새끼. 와, 나 여기서 이러고, 엎어있네. 체크메이트. 치료 겸했고. 취한다, 취해.
아, 뭐, 아, 씨발, 죽었다, 이거. 아, 양각이다. 안 할래. 나 이거 안, 잠깐만. 단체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세 명. 아, 집에도 셋이, 아, 씨발. 아, 저, 아, 아우, 식용유 튀겼어. 아, 집에도 셋이 있네? 아, 존나 아프네, 그거. 아, 내 조끼. 오케이, 조끼 리필이야. 얘 나와야 되네, 집에. 뭐야. 당신네들 뭐야. 건드려? 너네 여기까지. 씨발, 잘하는 새끼다. 아, 잘하는 새끼다, 저 진짜. 어, 야, 잘하는 새끼였네. 주변에 개 많은데? 응? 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, 일어났다. 뒤져! 맹수 떴다! One, two, three. 한번 날려주시고. 수류탄 두 명 기절. 기절이라고? 기, 기절이라고? 클래스, 뭐야. 끝났지. 뭐야? 너 뭐야? 일단 가야 되거든? 안개가 그쳤는데. 연막을, 연막이 없네. 오우, 야. 가야 돼, 친구야. 눈 깔아. 기절이라고, 저것도? 아, 씨발, 이거. 기절이라고? 몇 명인데요? 아, 씨발! 아! 아, 풀 스쿼드였네, 아! 아, 오지게 아프네. 네 명 나왔네. 사 대 일 아니야, 또?
정보가 없는데 이 아래 같은데? 다리 아래? 자리 좋아, 자리는. 위랑 뒤만 잘 보면 뒤치기만 안 맞으면 돼요. 징배다, 징배 있다, 징배. 수영하네. 아, 아, 뭐야 저. 당신 뭐야? 샴푸? 샴푸? 어디서 개수작들이야, 어? 이 대일인가? 제가 저기로 하는데 없었지. 그렇다는 건 추리해봐. 왼쪽밖에 없어. 있을 곳이. 차 쪽인, 다리 쪽인가 보다. 어, 수류탄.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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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바위 하나. 어, 연막이네. 아! 수류탄 오지게만.
김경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한 명 기절 일단. 원, 투, 쓰리, 체크메이트. 어, 이게! 이게 안 죽는다고? 한 명 기절. 너무 좋아. 아이씨.
프로 신사님 초콜릿 다섯 개 감, 감사합니다. 유하다 개세야.
수박아!
어, 깨박아.
혹시 배그 방송을 하니? 배그는 좀 해? 뭐 내 실,
나 배그 요즘 열심히 해.
흔들리고 있 오랜만이네.
내 실력 보면 알겠지만 요새 난 배그의 신이야.
이제 수박이 처인하지.
배그의 신 그냥. 어? 얼마 뒷박스, 뒷박스.
그 뭐야. 이쁜 여자 그 인터뷰.
잠깐, 내가 정지 먹었기 때문에 아이디 바꿔올게. 아, 미친. 정지 먹을만 했어.
뭐야, 정지 먹었어?
나 하루에 무조건 정지 한 번씩 먹잖아. 아.
오늘 유튜브에 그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아, 또 정지 먹었네요. 유, 유, 이러면서.
아.